이 시간에는 공동회장님 되시는 이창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처럼 제삼십사 기 첫 번째 교단장 및 총무 공동회장 연석회의를 소집해 주셨사오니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보수교단 협의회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대표회장님을 위시한 임원진들과 모든 교단장님들 머리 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말씀이 함께 하셔서 이 한국 땅을 복음화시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이 민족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축복받는 이 나라의 민족이 되도록 은혜 입혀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삼위일체께서 이 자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서부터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순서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드니라. 아멘. 어, 이 시간에는 작은 교회 연합회 회장 되시는 박승주 목사님께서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에게 교인은, 천국 백성은, 천국은 겨자씨와 같은 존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와 같은 존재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바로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 때는 겨자씨와 같은 존재여야 한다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교인이란, 천국 백성이란 과연 어떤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교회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인이라고 할까? 아니면은 목사, 장로, 집사 이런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교인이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예수를 믿는다 그러니까 너는 교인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교인이라 하면은 저는 적어도 교회로 사는 자를 교인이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교회로 산다는 자는 누구를 교회로 사는 자가 교인인가? 교회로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사는 자를 교회로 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할 때에 아담 한 사람을 창조해 놓고 그 다음에 남녀 둘이로 분류한 다음에 두 분이 자라서 부부가 되어 하나의 몸을 이룰 때 최고의 행복과 기쁨이 있는 것처럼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 되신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바로 교회로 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머리로 이렇게 사는, 교회로 사는 그 교인은 바로 이 세상에서 아주 작은 겨자씨 영 점 일보다 더 작은 그런 미비한 존재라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 상황과 우리의 모든 면을 바라볼 때는 여기 계신 분들도 큰 목사님들로 이 세상에서는 큰 자들입니다. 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종교나 모든 교회, 교인으로 사는 자들은 자기들의 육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큰 자가 되기 위해서 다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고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보수한 여부도 이끄는 모든 분들이 큰 자가 되기 위해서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또 능력을 인정받아서 세상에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가장 작은 자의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작은 자의 삶이 어떤 것이는 두 번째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땅에 이 주님의 말씀과 상반된 삶, 모든 종교인의 삶, 또 가라지와 같은 교인들의 삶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내가 잘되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복을 받고 내 자녀가 잘되라고 그렇게 큰 자가 되기 위한 믿음을 추구해 간다면은 그 믿음의 결과는 이 겨자씨에 비유할 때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지만 일 미터에서 한 사, 오 미터까지 그렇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추나무 정도에서 저 해바라기 같이 큰 나무까지 자랄 수 있는데 이렇게 자기의 사람의 머리로 교회가 아닌 진정한 교회로 사는 교인이 아닌 그런 삶 속에서는 아무리 이런 겨자씨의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자풀에 불과하다는 거죠. 성경에 반한 삶을 추구해 가는 자는 자풀에 불과하다는 고추나무 정도. 우리가 이스라엘 가끔 가면 갈릴리 호수에 그 유채화처럼 노랗게 피어나는 조그만 군락지 같은 수풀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풀이 조금씩 웃어 꽃이 피는데 그게 겨자씨의 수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의 머리로 계획하고 노력하고 자, 그 실행해 나간다 할지라도 그 결과는 그저 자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업을 하든 교회를 운영하든 모든 면에서 이렇게 진정한 교회로 사는 주 그리스도의 머리로 사는 그런 교회가 아닌 그런 사람의 머리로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능력과 지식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의 결과는 바로 겨자씨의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런 자풀에 불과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내가 이 세상에 이 겨자씨만한 이런 아주 미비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 교회의 생활을 하는 사람은 다른 불교 뭐 천주 이런 것처럼 인생의 생사화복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리스도에서 나오는 생각과 마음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렇게 내가 생동하고 말하고 행할 때에 비로소 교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사는 자를 자기 밭에 심어진 겨자씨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머리, 머리로 사는 그런 믿음을 갖는다면 그 겨자씨가 하늘나라 천국에 그리스도의 마음판에 심어졌을 때는 같은 겨자씨라 할지라도 저 해바라기 나무같이 사, 오 미터 되게 크게 자라나서 자랄 때에 그 작은 겨자씨 그 원수 마귀처럼 새가 그걸 잘 자라 쪼아 먹는 것처럼 그런 원수 마귀 자랄 때 풀, 풀, 풀을 뜯어 먹을 때 못 자라게 방해하고 또 우리를 원수처럼 여기고 무슨 계획을 하게 되면은 그것을 방해하게 장애물이 됐던 그들까지도 품을 수 있도록 그렇게 크게 자라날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나는 큰 사람이 돼야 돼. 꼬리가 되지 말고 머리가 돼야 돼. 나 시작은 미약하지만 아주 창대해야 돼. 이런 믿음의 생활 속에서는 결국 하늘나라의 성장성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풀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기 밭 그리스도의 마음판에 심어서 그리스도의 머리로 그리스도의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그리스도가 주신 능력으로 우리가 행하고 생각하고 협력하고 한 마음을 가졌을 때에는 원수까지도 포용할 수 있는 큰 나무가 되어서 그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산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머리로 진정한 교회로 사는 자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의 성품이라는 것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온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마지막 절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제해야, 내가 작은 자여야, 내가 작은 것을 추구해야 이 모든 열매를 알곡으로 얻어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이 말씀하신 작은, 나는 작은 존재, 미흡한 존재로 내가 세상에 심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것은 쭉정이의 모습이요, 가라지의 모습이요, 영원히 꺼지지 않은 풀무불에 태워지는 쓰레기와 같은 그런 인생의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교인으로 그리스도를 머리로 사는 삶 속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성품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은 우리는 저 그와 같은 겨자씨랄지라도 큰 나무가 돼서 거기에 새와 같은 원수 마귀도 우리가 품으면서 사랑의 풀나무가 되어 주님이 원하는 사랑의 열매를 공급하고 우리가 알곡으로 추수되어 주님이 약속하신 저 해와 같이 빛나는 그런 삶이 영원하시기를 기대하는 말씀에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 보수교단협의회 제가 이렇게 와서 참 이, 삼 개월 제가 이렇게 임원으로 참여해 보니까 그 전에 모든 분들은 이렇게 주님이 말씀한 바와 반대 방향인 큰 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결과의 모습이 지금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앞으로 남는 기회가 된다면 우리는 지극히 미흡한 자야. 우리의 머리 아무리 가동하고 아무리 가진 지식을 동원시킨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망하는 길입니다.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서로 협력하면은 반드시 우리 보수교단협회는 크게 성장하여서 지금까지의 모든 원수 마귀들까지도 함께 품고 자라나는 큰 그런 교단이 그 까마귀 떼 위에 독수리가 올라가서 이렇게 지배하고 정복하는 그런 소망을 한번 해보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이 시간 불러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 의 몸이 머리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것처럼 저희들은 그리스도를 머리로 사는 삶이 가장 성공적인 삶이요 가장 성장하게 되는 삶인 줄을 믿고 그런 삶이 계속되기를 기대하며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주님의 성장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지금 대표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높으신 분들을 모셔서 영광입니다. 잘 되는 사람과 못 되는 사람의 차이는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잘 되는 사람은 왜 잘 되고 못 되는 사람은 왜 못 되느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의 차이다. 희망을 노래하는 사람의 사람과 불행을 읊조리는 사람의 차이에서 잘 되고 못 되는 것이 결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 시대는 참으로 힘든 시대입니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너무나도 힘든 사회입니다. 특히 신앙인들에게서는 더 말할 것도 없이 힘듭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모습은 어떨까 하면 참으로 안타깝게 짝이 없습니다. 대개 목사님들 만나면 무슨 얘기예요? 요즘 교회 힘들어. 교회 참 안 돼. 교회 참 유지하기 힘들어. 대개 이 얘기죠. 아, 못해. 돼가는 것 같아. 될 거야. 이런 얘기하는 목사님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교회, 예수님의 몸 되신 교회가 잘되고 못됨이 무엇의 기준인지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그 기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느냐 없느냐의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교회에 성령이 임재해 계시냐 안 계시냐의 차이가 교회가 잘되고 못되는 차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정말로 눈물 흘리고 눈물 뿌리고 금식하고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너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했어요. 너를 만나주신다고 했어요. 너를 만나주신다. 그래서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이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힘들다, 어렵다, 전도 힘들다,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힘들고 어려운 잣대를 자기를 쫙 놓고 재니까 힘들고 어렵죠. 예수 십자가를 놓고 잣대를 가지고 재야 되는데 예수 십자가는 아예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힘들다는 얘기만 하고 그 잣대를 가지고 이 시대를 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몇 년 전서부터 한 삼, 사 년 전서부터 한국교회가 변화되기를 바래서 이 보수교단이 앞장서서 외치고 다짐하고 영적으로 신학적으로 뭔가를 다져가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응답을 해주시는데 보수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들은, 총회들은 하나님이 결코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보수교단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밖에는 없다. 성령을 모셨느냐 안 모셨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기도하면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힘쓰는 겁니다. 오늘 사십 개 교단에 교단이 다 모이면 여기가 차고 넘칠 줄 알았는데 안 오셨네요. 많이들. 다 바쁘셔서 그러셨겠지만 뭔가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나름대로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모이는 데에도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사 년 세미나를 하는데 한 번도 안 나온 총회들이 있어. 한 사람도 안 나온 총회들이 있어.
그래서 좀 심히 안타깝습니다. 호소도 해보고 전화도 해보고 막 그래도 안 돼요. 그냥 그전마냥 아휴 되는 대로 하고 시간 지나가다 끝나면 그냥 끝나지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면 시작도 안 했을 텐데, 뭔가 해보자라고 하자고 배워보자고 기도해보자고 한국교회를 개혁시켜보자고 이렇게 뭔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도 아, 안 되네요. 그리고 그분들이 다 교회 힘들대, 다 어렵대, 참 이 시대에 참 교회하기 힘들대. 뭔가 한국교회가 정말로 이 시대에 각성하지 아니하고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한국 기독교회, 기독교가 그 존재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한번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수한다고 하는 교단협의회가 아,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참 심히 갈등이 옵니다. 조금 이제 지쳐요. 저도 막 그냥 앞만 보고 막 달려가다 달려왔는데 좀 지쳐요. 그래서 우리 임원들이 서로 격려하고 또 여러 어른들이 격려를 해서 참 예, 열심히 해보자고 하는데, 오늘 그래서 모여서 허심탄회하게, 오늘 큰 주제도 없어요. 크게 해서 뭔가는 좀 얘기 좀 들어보고, 어, 교단장님들, 총회장님들, 총무님들이 겪고 느꼈던 일들을 서로 논의해보고 뭐가 개선되어야 한국교회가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을 좀 한번 들어봐서 그것을 취합해보려고 사실 모인 겁니다. 네, 나오신 분들, 안 나오신 분들이 바빠서 못 나오셨겠지만 나오신 분들 예배 일 부 예배 끝나고 이 부 예배 때 잠시 서로 논의를 해서 한국교회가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주일학교가 무너졌다. 청년들이 없다. 교회마다 다 노인네들만 차있다. 한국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데 이 걱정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전부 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요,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전하는 자요, 그래서 우리는 불황 중에 부흥을 노래하는 협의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모든 게 불황이죠, 지금? 모든 게 불황이야. 이 불황을 불황으로 그냥 취급, 치부해버리면 일어날 길이 없어요. 그러나 이 불황 중에 부흥을 노래하는, 부흥을 노래하는 그런 협의회가 되기 위하여 함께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예장 진리 총회장 되시는 장홍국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조 등 충만하심에 오늘 연석회에 참여하여 예배드리는 주님의 사랑하신 남녀 종들 머리 위에와 그의 가정 위에와 그의 섬기는 교회와 교단 위에와 한국 기독교 보수교단 협의회 위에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단장 연석회의를 은혜롭게 마치게 해주시고 저희들 이제 식탁 교제 나눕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귀한 교단장님들과 또 임원들 모여서 교제 나눌 때에 믿음의 귀한 덕스러운 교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잘 섭취하여서 건강 얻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하며 예수님 귀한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